자, 이제 하나님의 속성 일곱 가지 중에서 마지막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할 말이 많은 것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이다 하면 모르시는 분이 없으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다 아십니다. 근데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에 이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설명을 한번 먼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이 사랑의 하나님이 제일 뭐 중요하다 이런 얘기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일곱 가지 하나님의 속성은 다 동일하시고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강조를 더 많이 해서 더 중요한 것처럼 느끼고 있는 것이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사랑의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물론 있다고 말씀하시겠죠. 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을 들어가서 보면은 이 뭐 철학적을 떠나서 사전학적으로 사랑에는 네 가지의 사랑이 있죠. 에로스 사랑이 있고, 아가페 사랑이 있고, 어, 필로스 사랑이 있고, 어, 친구를 향한 사랑, 에, 뭐냐, 아, 또 내가 이, 말하다가 잊어버렸네. 예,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강의하다 보면 이렇게 깜빡깜빡 까먹을 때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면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이라고 헌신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이라는 표현을 제일 많이 하죠. 에로스 사랑이라고 하면 부부간에, 연인 간에 이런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필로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친구 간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지금 뭐 강의하다가 깜빡 까먹어서 지금 생각이 안 나 죄송합니다. 예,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네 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랑이 주체가 무엇이냐라고 정의를 다시 들어가 보면 사랑이 뭐냐고 묻는 겁니다. 조건이 있고 없고를 따져가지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무조건이라는 이야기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조건 없이 용서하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인간 사회가 감정으로 얽히고 정서적으로 얽혀서 그런지 이 용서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씁니다. 조건 없이 용서해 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 없이 축복해 준다. 두 번째 이야기가 그럽니다. 세 번째 이야기를 말하라고 하면 조건 없이 오래 참아준다. 그 이야기를 세 번째로 말합니다. 그 외에 등장하는 내용들은 뭐 사랑이라는 얘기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열세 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열세 가지로 나열할 수도 있고 더 많이 나열할 수도 있고 사랑의 용어를 붙이는 것만큼 사랑을 묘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이 사랑의 하나님, 예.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에 사랑의 하나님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고 조건 없이 축복해 주시고 조건 없이 오래 기다려 준다는 세 가지 대전제를 가지고 대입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조건 없이 용서해 주셨습니까? 조건 없이 축복해 주셨습니까? 조건 없이 오래 기다려 주셨습니까? 이 질문을 듣고 나면 어떤 생각이 마음속에 제일 많이 듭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가지고 대입을 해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창조의 목적이 없으시대요. 창조의 의도가 없으시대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맞지 않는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이 사랑의 하나님이 등장하기 시작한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해서 사랑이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 속에 나타난 사랑의 하나님은 창조하신 그 모든 만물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의 하나님의 시작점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난 육 일간의 창조를 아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 빛을 보시고 좋아하셨어요. 왜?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담겨진 그 사랑을 용서라고 말하겠습니까? 축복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오래 기다림이라고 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대입을 하니까 그 사랑의 정의가 맞지 않다는 것이 이해가 되어지죠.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한다면 그 빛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 빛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좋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 초목과 육축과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마지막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했죠. 물론 초목과 육축을 보고 심히 좋았다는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육 일째 이야기 다 같이 묘사가 됐겠지만 마지막 사람을 만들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고 얘 내가 참 잘 만들었구나 만족해서 나온 소리가 좋았, 심히 좋았더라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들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구절이 있죠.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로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는 전제가 깔려있죠. 사람을 만들기 전에 사람을 만드는 의도와 목적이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을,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사람을 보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들이 있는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 일을 가리켜 하나님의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들어가서 사랑을 보니까 사랑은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네, 계획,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부터 과정부터 결과까지 완성까지 전체를 통해서 사랑이라고 말한다. 저는 그런 정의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시작부터 과정부터 진행으로 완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한다. 그 얘기라는 거예요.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용서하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축복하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기다린다. 이게 사랑이에요. 무조건 용서와 무조건 축복과 무조건 기다림은 잘못된 개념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밝혀둡니다. 사전에서 말하는 그 사랑의 러브의 개념은 그렇게 말하지만, 이제 생각이 났네요. 하, 스톨케 사랑. 하, 강의하다 보면 이렇게 스승과 제자의 사랑을 스톨케 사랑이라고 하는데 그 스톨케 사랑이 용어가 이 꼬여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이 사랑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시작부터 진행과 과정과 완성과 결과가 일어난 전체를 가리켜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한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용서한다고 하면 유토피아고, 무조건 축복한다고 하면 유토피아고, 무조건 오래 기다린다고 유토피아입니다. 무슨 유토피아? 목적 없는 인본적 유토피아예요. 사단이 이런 용어를 정리해 놓음으로써 하나님을 빼고 무조건이 하나님 대신에 있습니다.
북한의 주체사상을 잘 알죠. 어, 하나님을 빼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누가 있어요? 김일성이가 있는 거죠. 김일성이가 죽으니까 누가 있어요? 김정일이가 있는 거죠. 김정일이가 죽으니까 누가 있어요? 김정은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빼고 그 자리에 대신 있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개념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사랑의 궁극적인 주체인데 하나님이 빠지고 무조건이 그 자리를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몇 년 동안? 이백 년 이상 동안 사랑의 주체에는 무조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무조건. 이게 얼마만큼 잘못됐다는 것을 사단이 얼마만큼 교묘하게 용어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사상을 교란시키고 혼란시키는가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제가 강의하러 가면서 저 앞전에서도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용서하는 것이 사랑이라면, 주는 것이 사랑이라면, 기다리는 것이 사랑이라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자기를 찾아온 선한 청년에게 그런 말을 했죠. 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와 같이 내 이웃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거 대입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웃에게 용서할 수 있어요. 이웃에게 축복할 수 있어요. 이웃의 잘못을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웃의 실수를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웃의 시간을 기다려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내가 하나님을 용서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기다려줄 수 있어요? 왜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냥 반박하시지 마시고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기다려줄 수 없어요. 사랑이 그거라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대입은 한 번도 해보지 않고 사랑은 용서하고 축복하고 기다리는 것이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사랑의 하나님을 묘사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백을 넘어 자백을 넘어 회개, 회개를 넘어 사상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이런 용어가 성경을 얼마만큼 왜곡시켰다는 사실이 마음의 가슴에 찔리도록 찾아와야 되는 겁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그 일이라면 내 목숨이 열 개라도 거기에다가 목숨을 드리고 내 자산이 얼마가 되든 간에 그 재산을 드릴 수 있고 내 건강이 악화돼서 죽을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그 일을 위해서는 내 생명을 투자해야 되는 것이 사랑입니다. 무엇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것 위해서 용서하고 그것 위해서 축복하고 그것 위해서 기다리고 그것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지 조건 없는 사랑이란 없습니다. 그것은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의 사, 사랑일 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랑에 대해서 새로운 이 짧은 시간을 가지고도 이야기해보지만 본질은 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봤다고 하니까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다, 자기중심적으로 사랑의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나를 중심적으로 내 축복에 초점을 맞춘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신 하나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나를 수시간까지 기다려주신 하나님, 자기중심적으로 기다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입체적 성경 원리 이해 강해로 출발해서 이 질문을 제가 여러분에게 던지고 여러분들이 이 입장에서 듣는다면, 예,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었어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을 가지고 내게 찾아오셔서 너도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동참하라고 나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요, 하나님의 동역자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헌신예배 설교도 많이 하시고 설교도 많이 들으셨겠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하는 이 이야기, 이 세 가지를 깨달았다면 그 사람은 사랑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기다려주신 내 중심적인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쩌면 그것은 내가 이용하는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은 내게 찾아오셔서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내가 세상을 창조했느라, 이 세상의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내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하노라. 내가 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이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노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어우러진 비밀을 알려주신 하나님. 내가 세상을 창조했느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모든 하나하나를 창조할 때마다 그냥 창조한 것이 아니라 그 창조물 속에는 창조의 목적이 있노라고 창조의 목적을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그 모든 창조 속에 하나하나를 만들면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 속에 나의 사랑이 담겨져 있노라고 말하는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입체적 성경 공부를 하면 말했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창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알게 되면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어요. 창조의 목적을 알게 되면 그 창조의 목적으로 말미암아 순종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게 되어 있어요. 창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을 알게 되면 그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주권과 목적과 사랑, 영광과 나라와 뜻, 이 여섯 가지가 맞물렸어요. 이 여섯 가지를 만들고 선포하신 그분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그 삼위의 하나님이시죠. 거기다가 이 뜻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을 이 몸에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와 가르침과 치유와 회복이라는 이 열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사랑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입체적 성경 원리를 공부하시면서 이 열두 가지 단어를 끊임없이 잊지 말라고 하는데 중간중간 지나쳐버리고 새롭게 듣는 분들은 이 용어가 뭔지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일 번부터 계속해서 연동적으로 들으시고 중간에 잊어버리시면 한 번 더 들으세요. 이건 자손 대대로 물려줄 복음이요 믿음의 유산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내 진액을 쏟아서 내 평생에 남겨둘 유산이에요. 아마 이것이 주님 오실 때까지라도 더 발전하고 개성되어져서 성경을 보는 눈들이 더 깊이 열려져서 입체적 성경 원리 이해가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수백 명에게 강의를 하면서 그랬어요. 나보다 더 훌륭한 성경의 이해자가 나왔어. 이것을 좀 더 깊이, 더 구체적으로 성경을 연구하고 체계화시켰어. 불교도가 들어도 이슬람이 들어도 예? 카톨릭이 들어도 예? 도교가 들어도 그 어떤 무신론자가 들어도 하나님에 대해서 반박하지 못하고, 아, 그분이 계시구나, 그분이 계셨구나, 내가 몰랐구나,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다면, 예, 바둑판이 스물한 개 곱하기 예, 스물두 칸, 사백삼십이 칸이라는 그 세월에 전 세계 천하의 밀을 갖다 놔도 바둑판을 못 채운다고 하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들은 이백 년 안에 복음이 회복될 수 있는 그 일들이 성경은 우리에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복음이 한 명이, 두 명이, 두 명이, 네 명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면 이성 곱하기 이백을 하면 백억이 되는 숫자도 다 예수님을 믿는 그날이 와요. 그런데 복음이 복음되지 못하면은 전달하고 설명했을 때 니나 믿으라고 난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복음을 배척하죠.
입체적 성경 원리가 더 깊어지는 것은 그 어떤 사람이 복음을 들어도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계셨구나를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한 명확한 전달을 해주는 것이, 그냥 알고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가 함께 전달되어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시간을 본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속에서 함께 하나님의 동역자로 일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시대를 따라 교회들이 무너질까요? 하나님 이름은 가지고 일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가지고 이 일을 하는데 예수의 본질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듣는 소리가 뭡니까? 개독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 어쩌면 그건 기독교의 치욕적인 말입니다. 왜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개독교라는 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복음의 본질이 흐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복음의 본질이 흐려집니까? 첫째는 성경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본질이 흐려졌고, 두 번째는 성경보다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본질이 흐려지는 것입니다. 제가 안식년 동안 들어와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다른 교회에 가서 설교하고 사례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 매주 토요일마다 두 시간씩 강의를 하고 주일날 설교를 하면서 월화수목금 오 일 동안은 예, 택시 드라이브를 나갑니다. 하루에 삼십 명이 타는 사람들과 대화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믿겠다는 고백을 하지 않지만 마음으로 동의합니다. 시간이 만들어지고 기회가 만들어진 사람에게는 반드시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고요. 그냥 오 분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평생 처음 들었다고 말하는 수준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믿겠다고 약속하고 돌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비량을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좋아서 하는 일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넉넉한 입장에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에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십이 년의 선교의 사역을 마치고 안식년에 들어와서 이 일을 놓지 못하는 것은, 남들은 쉬라고 합니다. 쉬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쉬는 것이지, 육체적으로 쉬는 것은 쉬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쉬는 것은 쉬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안에 동행이 일어난다는 사실은 복음이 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끊임없이 복음을 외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복음이 복음되게 하라, 복음을 복음되게 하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끊임없이 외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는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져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일어나고 싶은가? 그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려진 하나님의 계획이 들려져서 그 일을 위해서 당신과 당신의 삶과 직장과 가정과 당신의 교회가 그 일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가를 끊임없이 외치는 것입니다.
함께 일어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으로 다시 회복되어 일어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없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지 말라고 해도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그 사람은 맡은 곳에 충성하지 말라고 말해도 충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충성을 요구해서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강의를 하면서 내가 강조한다고 성경이 들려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강조는 제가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곳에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어야 돼요. 말씀이 말씀으로만 바로 들려지면 내 소리가 크든 작든 강조가 세든 안 세든 내 인격이 좋든 안 좋든 그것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 자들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다면 그 말씀이 말씀으로 들려질 것이고 그는 하나님의 복음으로 새롭게 일어설 것입니다. 저, 저와 여러분의 이런 만남 속에서 일곱 가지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이해의 변화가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지금까지 알았던 용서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면서부터 창조 속의 목적을 가지시고 창조 속의 사랑을 가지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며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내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마음을 다해서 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생명을 다해서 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라고 하는데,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도 너와 내 이웃이 이 비밀을 깨달아 함께 그 일을 이루어가라. 이게 사랑의 하나님의 궁극적이고 대표적인 이해입니다. 시간이 나면 다시 이런 이야기들을 더 깊이 진행해 나가겠습니다만, 개념적인 정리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만남은 사랑의 하나님을 바로 알고 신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시면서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보시면서 역대 선지자들과 역대 열왕들과 역대 사사들이 하나님께 부름받아 쓰임받아 믿음의 사람들이 이루어갔던 그 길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복음에 바로 세워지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축복의 길에 함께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